요즘 너무 병맛전쟁만 한다는 여러분들의 의견이 많아가지고요, 오랜만에 모바일 게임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플레이스토어 인기 차트를 좀 찾아봤더니 세상에 일 위에 쿠키런 킹덤이라는 새로운 게임이 나타났더라고요. 그래서 뭐 바로 고민도 없이 바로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쿠키런 킹덤인데 시작하자마자 나이를 물어보네. 아주 기분 나빠요. 왕군 일곱 살. 네, 계란 한 판 합니다. 아, 서른 살 먹고 쿠키런 하다니. 어? 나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계정 생성도 안 했는데 무슨 계정 정지야? 장난해?
철과 불과 혼돈의 시대의 열기가.
어... 요약! 여기서 처음 전투가 이제 최후의 전투라고 이제 시작되는데, 네.
이렇게 끔찍하고 참혹할 수가.
더빙이 돼 있네. 오, 더, 더빙 나름 좀 잘했습니다. 깜짝 놀랐네. 여기 지금 있는 애들이 다 끝판왕 애들이고, 이 전투에서 아마 아슬아슬하게 패배한 다음에 레벨 일부터 시작하는, 약간 제로부터 시작하는 이세계 생활 이런 느낌으로 갈 것 같네요.
대체 무슨 일이... 얼음 마녀 쿠키가 바닐라와 맞아, 빨리 싫어.
스토리가 딱 보니까. 그렇지.
얼음 마녀 쿠키!
<laughs> 이래서 우리는 모두 기억을 잃어버리고, 네, 레벨 일짜리로 돌아왔습니다. 싸워야지. 자, 가자. 이렇게 스킬을 눌러가지고 전투를 하는 것 같아요. 그냥 자동 전투 시스템인 것 같은데 적절한 타이밍에 스킬을 눌러주는 방식인 것 같습니다. 이거 케이크야? 귀엽냐 애들이 이렇게.
모두 비켜!
생각보다 강합니다.
내가 어...
어? 갑자기 죽어 왜?
일어나세요.
어, 용사요.
어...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laughs> 어, 딸기맛 쿠키도 오랜만에 본다.
만나서 반가워.
저 쿠키런을 옛날에 좀 했었거든요. 근데 몇, 안 한지 몇 년 되긴 했는데 반갑다.
딸기맛 마법사 너 왕국의 이름을 지어보자.
오호. 야, 왕국의 이름 당연하지. 왕군게임국이지. 허허허허허. 허! 어떤 녀석이 내 나라를 강탈했다? 야, 나라 잃었다. 나 지금 어떡하냐? 그러면은 게임국이 아니니까 왕군 쿠키국으로 하자. 여긴 쿠키국이니까. 됐다. 야, 게임국은 뺏겼지만 야, 쿠키의 나라니까 쿠키국으로 가겠습니다.
정말 여길 왕국이라고 부르는 거야? 엉망이 된 피 생긴다고?
저게 보면은 어, 이렇게 진짜로 뭔가를 지을 수가 있나봐. 이런 식으로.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뭐 이상한 소리가 나는 숲을 되찾아야 된다 그러는데 왕국 바로 옆에 숲이 있네. 가야지, 가야지.
사실 마법을 잘 쓴다고.
아, 마법사맛 쿠키니까 마법을 잘 쓰겠지, 그럼.
완전 믿음직스럽다. 그럼 모험을 시작해보자고.
<laughs> 귀엽네, 귀여워. 어. 자, 마법사 쿠키 한번 써볼까?
번개여, 쏟아져라.
오, 스킬 생각보다 세지 않습니다.
다가오지 마.
자, 딸기맛 쿠키에 어, 휘린드 쓰고요.
모두 비켜!
용감한 쿠키는 그냥 돌진기. 그러니까 이게 역할이 나눠져 있네. 알피지처럼 전사 직업군, 뭐 마법사 직업군, 나중에 또 좀 아까 봤던 힐러 직업군이나 이런 것들이 있겠죠.
다가오지 마. 쏟아져라.
동시에 스킬 쓰면 이런 식으로 갈 수 있고. 야, 근데 딸기맛 쿠키 좀 거의 죽겠는데? 사망하시겠는데요? 뭐야, 끝났네요. 예. 어?
은색으로 빛나는.
이게 뭐야? 뭔지 모르는데 버리면 어떡해, 인간아. <laughs> 아, 인간이야.
아니야, 내 직감엔 쿠키커터구나.
이 쿠키야. 어, 이건 쿠키 커터? 딱 봐도 쿠키를 뭔가 만들어내는 것 같은데 이걸로 뽑기 하는 건가?
멋진 이름인걸?
뭐 이런 게임은 무조건 뽑기가 있겠지. 알피지니까. 새로운 쿠키가 나올 텐데 들어봅시다. 네, 마녀가 어, 어, 왜, 왜 이러세요? 부담스럽게. 하트가 나왔습니다. 아, 이게 아까 이게 처음에 주는 거니까 제일 좋은 쿠키 중에 하나가 뭐 나오겠죠? 찍으세요. 내가 찍어야 돼? 야! 어, 야, 야, 책상이 부서졌는데? 어, 굉장히 좋은 쿠키가 나올 것 같습니다, 느낌이. 자, 과연 그 쿠키의 정체는?
매운맛을 보여줄걸?
칠리맛 쿠키.
아이, 주머니 조심하라고.
야, 씨. 고추맛 쿠키야? 칼도 고추네? 어우. 침투형. 딱 봐도 닌자 암살자 느낌이죠? 자, 고추, 고추 쿠키.
덤벼, 조만간 또 매울걸.
오, 고추 쿠키. 센데?
케이크 들게다. 이제 거의 다 잡았어.
아니야, 못 잡았을 거야, 너네 아마.
어, 커다란 케이크 괴물이다.
어, 허걱! 이럴 줄 알았지. 그리고 저 왕관 쓴 애는 스테이지 일 다시 십삼 정도까지 도망갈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보스 출연! 보스전이야? 자, 바로 고추 쿠키 가라!
다가오지 마. 조만간 또 매울걸.
역시 고추 쿠키. 제가 매운맛을 좋아하거든요. 이래서 아주 매운맛이 좋네요. 아, 이게 스테이지마다 별을 채우는 것 같아요. 뭔가 조건을 만족해야 삼, 삼성이 채워지고, 삼성이 채워지면 이렇게 추가 보상을 얻을 수가 있는 그런 어디서 많이 본 시스템. 예. 그러니까 제가 아는 형님이 약간 생각이 나네. 양씨 성을 가진 형님이신데, 예. 저는 좀 게임에 이것저것 좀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점 한번 보겠습니다. 상점. 저는 사실 여러분들이랑 똑같은 입장에서 게임을 하고 싶어요. 대부분의 분들은 이제 과금을 하지 않으시는 분들이거나 조금 하시는 분들인데, 저도 이제 과금을 많이 하는 편은 아닙니다. 여기서 그나마 좀 해자라고 소문이 난 킹덤 패스가 날 것 같아요. 킹덤 패스 요거 하나만 좀 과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이런 식으로 구입, 구입하면 바로 천보석 주고. 자, 그럼 킹덤 패스 어떤 건지 한번 볼게요. 촬영 중간에 에러가 있어가지고 계정을 다시 팠어요. 제가 원래 리셋하라 이런 거 귀찮아갖고 안 하는 사람인데 <laughs> 중간에 촬영하고도 날아가고 미쳐버리겠다. 아무튼 킹덤 패스를 보면은 왜 안 열리죠? 일단 그럼 뽑기를 좀 해볼게요. 어차피 뭐 오늘은 찍먹이니까 이걸 부먹할지 말지는 사실 뽑기가 결정한다고 봐도 상관이 없겠죠. 스페셜 쿠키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세 번 정도 뽑을 수 있겠다. 삼십 개 정도 한번 보자. 자, 쿠키를 뽑으면은 어? 아까랑 마녀님이 약간 좀 반응이 다른데? 버블껌 맛 쿠키. 아, 레어 등급.
신나게 싸보자고.
야, 그래도 레어 등급 나왔다. 두 번째로 좋은 거. 이거 일일이 봐야 돼? 스킵 스킵해 스킵. 어, 아까 마녀가 약간 눈에서 막 하트 뿅뿅 나오고 막 이랬던 것 같은데 그때는 에픽이 나왔고 지금은 약간 눈이 번쩍 이렇게 쳐다볼 때는 레어가 나오나봐. 약간 이런 차이가 있죠. 일단 첫 번째 뽑기는 레어 하나 나왔습니다. 두 번째 뽑기 스킵 바로 갈게요. 스킵. 어, 레어 하나 더 나왔어요. 탐험가 좋았어. 잘 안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마지막 한번, 마지막 한번 뽑아볼게요. 갑니다. 자, 이번에는 마녀님이 어떤 표정으로 나를 반겨줄까요? 아, 망했네. 망했다, 야. 어, 이 계정 망했다. 킹덤 패스 괜히 질렀다, 야.
새로운 백성이로구나.
커스터드 삼 세 맛 쿠키.
반가워.
<laughs> 귀엽네. 아, 이게 있는 게 나오면은 그냥 영혼석으로 바꿔주는구나. 오케이. 자, 이렇게 뽑기를 해봤고요. 솔직히 망한 것 같아요. 겁나 망한 것 같아요. 아주 진짜 미쳐버린 듯이 망한 것 같은데, 우리 애들 또 나름 귀엽고 착하고 이쁜 애들일 거예요. 그죠?
아마도 건물 좀 더 지어보죠. 건물 뭐 역할이 뭘까? 자, 건설. 야, 이렇게 나무를 좀 캐놔야 이런 거 건물을 좀 지을 수 있나봐. 돈을 써서 나무를 캘 수 있다. 약간 인건비 들어가는구나. 아, 쿠키한테 일을 시킬 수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아, 이렇게 되면은 비트맛 쿠키는 일을 하고 있으니까 다른 데서 못 쓰는 거구나. 일단은 좀 더 찍먹을 좀 더 해봅시다. 우리 새로 뽑은 애들도 있으니까 새로 뽑은 애들 좀 편성을 해서 일 다시 일만 좀 클리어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커스터드 삼세 맛이 회복형이네. 좋았어. 힐러 중요하지. 힐러. 힐러 무조건 넣고. 얘는 뭐야? 얘는 원딜인가? 폭발형. 아, 좋아. 그 다음에 우리 레어는 항상 들어가 있고, 얘는 지원. 아, 지원형. 침투형. 얘도 똑같네. 근데 레어가 있으니까 우리 고추쿠키가 에픽이기 때문에 레어 침투형은 쓰지 않겠습니다. 미안하지만 너는 이제 끝이야. 원딜 새로 나온 친구 있는데 비트맛 쿠키. 솔직히 근데 사격형보단 폭발형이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전투력이 훨씬 높잖아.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폭발 빠생. 오, 자, 힐러 힐. 체력이랑 보호막이 나오네. 그리고 폭발형이 생각보다 공격력이 그렇게 세네요. 예, 안 센 줄. 오케이, 일단 폭발형 괜찮은 것 같아.
저리 가.
어, 뭐야? 방금 당신 우리랑 같이 있지 않아요? 설마 커스터드는 원래 스토리상으로 그냥 나오는 쿠키였던 거 아닐까? 그럼 나 정말 마음 아플 것 같은데.
행복할 수가 없어.
아, 개빡치네요. 예, 뽑기로 뽑았는데 원래 스토리상 하나 주는 거였네요. 여러분은 스토리상 주는 거 좀 얻고 뽑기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그래도 뭐 영호석이 나왔을라나? 기분이 좀 더럽네. 그리고 이제 킹덤 패스가 열리네요, 이제야. 네, 원래는 이게 위에 것만 얻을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밑에 걸 보면은 이런 식으로. 어, 이거 뽑기 할 수 있겠다. 이게 시즌 패스가 있으니까 쿠키 커터가 있잖아. 쿠키 커터? 쿠키 커터가 있으니까 이거로 뽑기 하면 되겠네. 고급 뽑기. 마녀님! 눈 하트! 아, 뿅! 아, 하트가 아닌데? 많이 화가 좀 많이 나셨는데. 아보카도 <laughs> 쿠키. 어? 야! 방어형이다. 전방이다. 좋았어. 이러면 이제 딸기맛을 버려야지.
Hello.
딸기맛 버린다니까 왜 영호석이 나오냐. 뽑기 망한 것 같은데? 미쳐버리겠네. 영호석만 나와. 제발 마지막인데 좋은 거 같아요. 눈 하트 한 번만 한 번 더 보여주세요. 얼마나 아름다우신데 선생님. 젠장. 네, 뭐 됐습니다. 아, 맞아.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놓치시면 안 될 게 또 하나 있습니다. 지금 쿠키런 출시 기념으로 쿠폰을 뿌리고 있어요. 크리스탈 삼천 개나 주는 쿠폰을 뿌리고 있는데 쿠폰에다가 Kingdom We Love You 라고 치시면 돼요. K I N G D O M W E L O V E Y O U 이렇게 누르셔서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네, 상품이 정상적으로 지급되었습니다. 게임에 접속해서 확인해주세요. 이 메시지 보시면 된 겁니다. 네, 자, 이렇게 재접속을 하시면은 우편이 와 있을 겁니다. 쿠키런 킹덤 응원 감사 보상 해가지고 보석 삼천 개 또 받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 꼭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러니까 좀 광고 같은데 광고 아닙니다. 광고였으면 좋겠어요. <laughs> 자, 크리스탈 삼천 개 나왔으니까 뽑기 한번 가야지. 한번 뽑아보자. 에스프레소 맛 이번엔 제발 나와주시길 바랍니다. 하트 뿅! 오! 진짜다! 뭔가 나왔다!
예전의 삶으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뭐야?
<gasps>
정신을 차려보니 어둠에 휩싸여 있었다.
다크초코 쿠키! 와, 나 이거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려고 다시 지금 녹화 껐다가 다시 킨 건데. Oh my god, 이게 확률이 몇 퍼센트야? 와, 영 점 영구 퍼센트짜리가 나왔어. 미쳤나봐 진짜. 뽑기 대박 났는디? 이러면 이 계정 안 버리지. <laughs> 한 번 더 가봐야겠구만. <laughs> 바로 주인공 갖다 버렸죠? 와, 어깨 보소. 실화야? 자동 전투? 아니, 난 일단 내가 해볼래. 다크초코 스킬! 미쳤나봐! 장난 아닌데? 와, 야, 이제 나 엄청 세졌다. 야, 어떡하냐, 이제. 이거 찍먹만 하려고 그랬는데 진짜 부먹하게 생겼다. 이거 큰일났다. 이거 어떡하냐. 심지어 다크초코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예, 맛입니다. 예, 지금 괜히 기분 좋아서 하는 말 아니고 진짜 내가 제가 다크초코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씁쓸한 거. 커피도 얼죽하거든. 아, 됐다, 됐다, 됐다. 레어 하나 더 나왔으니까 이제 이 계정은 마구마구 키워줘야겠다. 지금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내 쿠키 들어가서 다크초코.
예전의 삶으로 돌아갈 수만 있다.
아, 목소리도 미쳤나봐. 아, 왜 이렇게 sweet해, 목소리가. 미쳤나봐요. 레벨업. 당신에게 레벨업을 선사하겠습니다. 우리 다 캐리해. 어, 다크초코 쿠키 최고야!
예전의 삶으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정신을 차려보니 어둠에 휩싸여 있었다.